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2차전지 테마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갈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 한번 알아보고요. 어떻게 흘러갈 수 있고 어떤 차트에 있는 종목들이 지금 좋은 자리를 잡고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2650포인트를 뚫어서 지금 2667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2700포인트, 2800포인트까지 충분히 돌파를 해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놓은 그런 하루였고요. 이번 주 중으로 뭐 상승 흐름이 이어진다 하면은 지금 돌파를 해놨기 때문에 돌파하고 나서는 한 2, 3일 요번 주 중으로는 좋은 흐름이, 지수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서 거기 맞춰서 본인이 이제 대응 전략을 짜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21선 올라타는 이 봉이 나왔을 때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21선 지수가 올라탄다, 코스피가 올라탄다, 그러면 뭔가 상승 흐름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흐름이 나오고 나서 올리고 눌러주고 또 올리고 눌러줬지만 결국엔 돌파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첫 타점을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잡고 접근하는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흐름 속에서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먼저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렸듯이 130만원대 못 갔지만 그 부근에서 음봉으로 빠졌습니다. 그래서 음봉으로 빠지면서 좀 조정을 받았는데 시가 부근, 그러니까 어제 시가 부근은 지켜주면서 움직임이 나왔네요. 그래서 갭상승했다가 바로 빠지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요게 이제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되면 이제 단기 쌍봉이거든요. 이렇게 무너질 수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지금 21선에서 한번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대로 내려와 버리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올라오는 요 61선이나 아니면 77만원 부근대 이런 자리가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떨어지는 이런 자리가 훨씬 더 좋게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21선 부근에서 100만원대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바로 20% 거의 뭐 29%까지 갔죠. 그러니까 이 흐름으로 봤었을 때는 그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흐름이 있었고, 또 여기서도 내려온다 하면 또 여기서 한 번쯤 도전해 볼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여전히 이제 이평선 이격도가 많이 벌어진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에코프로처럼 이런 자리에 있는 것들은 절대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된다. 우리가 들어가야 될 타점은 이런 식에 들어가서 기술적 반등만 노리시는, 짧게 짧게 노리 10%에서 뭐 5%, 10% 아니면 좀 길게 보실 분들은 위에 전고점까지 보는 이런 박스권 흐름으로 보면서 대응 전략을 짜셔야 되고, 여기서 들어가서 뭐 200만원, 300만원 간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다가는 크게 손실이 날 확률이 높다. 그래서 항상 이평선 이격도가 모여있는 이런 자리에서 타점을 잡고 대응해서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되지, 이 자리에서 또 들어가서 뭐 더 위로 가니 많이 이런 식으로 판단하시는 거는 손실을 크게 볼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항상 본인만의 매매 타점과 기준을 먼저 정하신 다음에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회사가 아무리 전망이 좋더라도 이렇게 높은 자리에 있는 것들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제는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내려올 확률이 높은 자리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2차전지에 몰렸던 돈이 지금 또 이제 AI나 뭐 다른 테마로 움직이고 있는 흐름이 조금씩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면서 2차전지보다는 AI나 아니면 뭐 반도체 관련 쪽으로 묶여있는 그런 종목 중에서 좋은 자리를 만들고 있는 것들이 오히려 더 유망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타점들 만드는 것들 이평선 부근에서 움직임 나오는 것들 위주로 본인 기준에 맞게 한번 둘러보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에코프로 같은 이런 자리는 좀 들어가시면 손실이 크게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움직임 나올 수 있는 종목도 한번 둘러볼게요. 카카오뱅크 이건데요. 오늘 뭐 우량주 이런 것들은 잘 설명을 안 드리는데, 카카오뱅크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죠. 지금 22,000원에서 29,000원 사이 이런 흐름들이 계속 나올 수 있다. 이 박스권 흐름이 지켜준다 하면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22,000원 지켜주고 여기서 오늘 움직임이 나오면 돌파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러한 지지 저항의 박스권 가격대 흐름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자리에서 이제 29,000원 뚫어버리면서 안착을 했기 때문에 내일 뭐 3만원 넘어서 위쪽 가격대 줄 그어놓은 이렇게 39,000원대, 뭐 5만원대 이렇게 만원 단위 부근으로 저항대 나올 수 있는 흐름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 나올 수 있는 차트를 만들고 있다. 그래서 뭐 카카오뱅크도 지금 뭐 뉴스는 안 좋죠. 뉴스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많이 뜨고 있습니다. 카카오 그룹 계열사들이 워낙 많이 이제 문어발식으로 확장을 해서 좀 이제 안 좋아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설명을 하고 있는 그런 뉴스들이 막 악재가 뜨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카카오뱅크는 다시 한번 자리를 잡으면서 시작을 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이런 흐름 나오는 것들이 SKIE 테크놀로지, 여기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 흐름 나왔을 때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흐름을 내려주고 이 가격대 흐름 알려드렸고, 거기서 돌파가 나오고 나서 결국에는 이렇게 슈팅이 이어지는 흐름이 나왔고요. 카카오뱅크도 이제 시작점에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뭐 요거 가격대 흐름에서 이 가격대 29,000원 부근대에서 1차 매수, 그 다음에 뭐 27,000원대 부근대에서 2차, 그리고 25,000원 손절가 잡고 뭐 대응을 하시던지 그런 식의 전략은 본인만의 기준에 맞춰서 대응을 하시고, 아니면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적으로 모아가는 흐름으로 바로 사서 우상향할 확률이 높은 그런 거래량 터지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추세를 만들어 줄 확률이 높다. 그래서 기존의 하락 추세를 돌려서 지금 박스권 만들다가 우상향 흐름의 시작점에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한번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신신제약인데, 신신제약 이런 것들을 이제 뭐 좀 보셔야 되는 차트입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자리에서 들어가란 말이 아니라, 당장 들어가란 말이 아니라 지금 이제 뭐 2차전지 테마, AI 테마 이런 것들이 끝나면은 다시 한번 또 제약주의 날이 올 수 있습니다. 제약주 테마의 종목들이 또 움직이는 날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신신제약 같이 이런 식으로 흐름 만들어 주는 것들 내려왔다가 또 흐름 만들어 주고, 지금 산 다음에 거의 최하단부죠. 차트에서 최하단부고, 지금 차트상으로는 뭐 한 4,000원대 부근대 뭐 이런 자리가 있어 보이는 흐름인데, 지금 자리에서 뭐 오늘 흐름의 시가 4,500원 정도 이탈이 없으면은 이거는 이제 계속적으로 갈 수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4,500원에서 5,500원 아니면 뭐 5,200원 이런 식으로 관점을 보면서 지금 이 추세를 돌리는 강력한 흐름의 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에서 한번 좀 노려보면서 모아가면은 거의 차트상의 최저점에 살 수도 있는 그런 가격대 흐름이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여기서 이제 사서 뭐 여기까지 가는 앞쪽 매물대 흐름에 있는 가격대 노리던지, 아니면 큰 박스권으로 장기적으로 매집을 해서 이 위쪽 가격대를 한번 노려본다, 이런 식의 접근 전략을 조금 생각하셔도 괜찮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본인만의 기준을 어떻게 정하는지에 따라 달려 있는데, 지금 차트상의 흐름에서는 이제 밑에서 새로 돌리는 흐름이 한번 나왔죠. 여기서 나오고 나서 코로나 때문에 쭉 빠지긴 했지만은 안 나왔어도, 이때 빠졌네요. 코로나 때문에 다시 한번 빠졌네요. 쌍바닥, 큰 쌍바닥 나오고 엄청 올랐는 흐름인데, 이런 식으로 한번 좀 털고 개미들을 털어버리고 그 다음에 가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한 번 더 털었죠, 자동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면 이제 다 털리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죠, 이런 자리가 개미들이. 그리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뭐 내려왔다가 한번 털고 또 올리는 척 하다가 또 뭐 또 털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거의 최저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서 제약주 테마에 있는 것들도 지금 당장 들어가는 게 아니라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어느 정도 조금 시간이 더 흐른 후에 본인만의 타점이 왔었을 때 한번 둘러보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이고요. 같은 제약 테마로 경보제약 이런 것들도 지금 흐름을 만들고 있죠. 경보제약도 보시면은 지금 최근에 이제 상한가도 보내주면서 이렇게 강력한 흐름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매집을 해가는 그런 움직임인데요. 경보제약 같은 경우도 지금 이 박스권인데 7,000, 8,000원대에서 6,500원 이런 사이에 가격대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가격대 흐름에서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오다가 뭐 이제 만원대나 아니면 뭐 15,000원, 그 다음에 위로 더 많이 간다면 20,000원대까지 이렇게 5,000원 단위로 보여지는 흐름이 있네요. 이거는 만원대, 15,000원 이런 식으로 흐름이 흘러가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흐름들이 나오다가 결국에는 이제 뭐 신고가로 가든지 아니면 뭐 여기를 뚫어버리면서 더 뭐 태생 신고가로 가는 그런 패턴도 나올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움직임이 나오는 이런 종목, 이런 흐름들은 세력들이 나갔다는 흔적이라기보다는 이런 거래량과 움직임은 이제 조금 더 일정 부분 여기서 나가긴 했지만은 다 나간 건 아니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해서 기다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해서 또 올라가려고 하는 자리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흐름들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제약주도 너무 뒷전으로 보시기보다는 지금부터 천천히 모아간다면 내년이나 뭐 언제쯤, 내년 뭐 상반기나 하반기쯤에 뭔가 이슈가 터지면서 또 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다음 종목인데요. 모비스입니다. 모비스 지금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뭐 여기서 이제 주요 가격대 흐름들 이렇게 흐름이 나오면서 슈팅이 나왔다가 엄청나게 이렇게 내려왔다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이에요. 이런 것들은 이제 다시 돌파하는 경우는 한 번 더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뭐 개미들이 너무 많이 탑승을 해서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빠지는 흐름에서 거래량이 없을 때는 그래도 다시 올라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빠질 때 막 거래량이 엄청 터지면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면 위험할 수 있는데, 빠지는데 거래량이 없이 빠지면은 다시 한번 들어올리면서 갈 확률이 높은 그런 차트고요. 거기서 이제 움직임이 나오면 3,000원대, 뭐 3,400원 이런 자리를 뚫어버리면서 또 위로 쭉쭉 갈 수 있는 흐름이고, 핵융합 테마로 묶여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네요. 다음 종목인데요. 프리시져바이오. 요것도 지금 바이오 코로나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하단부 쭉 내려와서 밑에서 여기 들어오고 뭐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 움직임 6월 5일자 이런 기준봉 뜨는 흐름이 나오고 나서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가격대 지켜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죠. 그러니까 뭐 이평선 왔었을 때 사면 슈팅 10%, 뭐 10% 이렇게 짧게 짧게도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이제 흐름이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위쪽 가격대로 넘어가는 그런 흐름도 나올 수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손절은 짧고 수익은 <laughs> 엄청나게 볼 수 있는 이런 위에 열려있는 자리가 많은 이런 자리에서 항상 우리가 진입을 잡아서 기준에 맞게 대응 전략을 짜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프리시져바이오 이런 것들도 한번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이천인데, 프로이천 오늘 움직임이 나오면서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4,000원대 저항대를 찍고 빠지는 그런 움직임인데요. 이거는 이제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지난 주말에도 이때도 말씀드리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최근에 흐름을 잘 보여주는 차트 흐름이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보시면은 기존에 가기 전에 상한가 이렇게 가는 봉들이 힌트를 주면서 이렇게 올리는 추세를 만들어 줬기 때문에 여기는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차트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뭐 4,000원대에 찍고 빠지는 흐름이었습니다. 전고점 짧게 뭐 오늘 20% 넘게 움직임이 한번 나왔었는데요. 지금 자리에서 뭐 4,600원까지 간다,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어떻게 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런 주요 타점에서 들어가 계신 분들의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차트적인 진입 자리가 우선 1차적으로 중요하고요. 이런 기준 가격대 흐름을 잘 분석을 해서 거기에서 본인 기준에 맞게 들어가셔서 수익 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항상 좋은 타이밍, 기다림과 본인만의 그런 기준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서 선별을 해서 좋은 타점에서 들어가셔야지 수익도 좀 더 크게 볼 수 있고 심리적으로도 안정된 상태로 매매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는 매매로 좋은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